우리 유튜브 아저씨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라스트 오리진의 뉴비 루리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찍을 영상은요, 그 여러분들 오토 좋아하잖아요. 오토. 어, 오토. 자, 오 다시 팔도 오토가 가능합니다. 어, 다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까봐 이렇게 알려드리는 거니까 또, 또, 오팔 오토 못 드리는 셈이 어디 있음 이런 말 하지 마시고요. 자, 모르시는 뉴비분들을 위해서 알려드리는 거니까, 어, 모쪼록 이해해 주시고요. 자, 그래서 어떤 식으로 오토덱을 돌리느냐. 저 같은 경우에는 네오딤을 써서 오토덱 돌리는 걸 추천드립니다. 안정성이 최고거든요. 자, 그래서 편성을 한번 가보시죠. 자, 네, 네오딤으로 오토를 돌려. 네오딤 드디어 떡상각! 이러면서 아무튼 기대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근데 사실 솔직히 말해서 네오딤이 없어도 도는데 문제는 없는데요. 안정성이 좋아가지고. 자, 일단 기본적으로 제일 피, 오토덱에 필요한 세 명, 어, 세 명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요렇게 이 라인. 이 라인은 절대 바뀌면 안 돼요. 얘네 세 명든. 어, 자, 푸서, 어, 불가사리, 켈베로스. 이 삼 인방은 오팔 깡패기 때문에 얘네 셋은 절대 바꾸면 안 되고요. 여기가 이제 문제인데, 어떻게 보면 네오딤도 되고, 코코, 그리고 또 레오나 등등 되는 애들이 많아요. 어, 그래서 근데 왜 저는 네오딤을 쓰느냐. 네오딤 같은 경우에는 요 저거 뭐야, 마그넷 필드를 통해서, 자, 보시면은 받는 피해, 그리고 뭐 전기 저항 뭐 이런 등등 그 버프가 발리기 때문에 이 사, 이 세 명이, 어, 그래가지고 안정성이 상당히 뛰어납니다. 그리고 자체적으로 네오딤 그 몸빵도 좋아가지고 네오딤한테 표적이 걸리면은 진짜 안전하게 깰 수가 있어요. 어, 푸서가 좀 약간 좀 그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 혹시나 크리티컬이 계속 터지면 아프거든요. 그래서 얘는 뭐냐면 쫄이에요. 쫄. 어, 쫄. 쫄작하실 한 명을 넣으시면 되는데 기동형은 넣으면 안 되는데요. 만약에 기동형도 넣고 싶다면은 이제 켈베로스를 방체로 빵빵하게 주시고 그 저 장비도 빵빵하게 주시면요, 얘도 버틸 수 있어요. 어, 켈베로스가 빵, 저 좀 방, 방탱 쪽으로 가면은, 어, 여기 기동형을 넣어도 얘가 이제 지정보호를 당하, 여기가 당하더라도 이 마그넷 필드 피-, 패시브와 자신의 자체 몸빵으로 얘를 막아주면서 버틸 수가 있으니까 혹시 기동형 키우실 쫄작하실 분들은 켈베를 공치 말고 방체, 방체 켈베를 써주시면 됩니다. 어, 제가 공치로 한번 해봤는데요. 아슬아슬해요. 어, 아슬아슬하네. 이 기동을 써 해봤는데 아슬아슬해가지고 솔직히 말, 말씀드리면은 이거를 그냥 방체로 하는 게 하면은 기동형을 거의 중파 날 사고가 없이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렇고 이제 뭐 불가사리는 이제 올 공치입니다. 지금 치명률이 구십사 점 칠 퍼센트인데 백 퍼센트 맞춰주세요. 어, 될 수 있으면은. 음. 저는 장비가 후달려서 백 퍼센트 못 맞췄는데 일단 강화는 공치 몰빵으로 했고요. 어, 장비는 약간 부족해가지고 구십사 점 칠 퍼센트인데 백 퍼센트 맞추시면 아주 안정성이 좋아집니다. 어, 서펀트는 방체. 어, 얘는 그냥 올 방체 줬어요. 올 방체. 보시면은, 어, 적중률이 좀 줬나? 아무튼 모르겠는데 아무튼 방체로 줬습니다. 이거 어, 방체로 준 거고 오천팔백. 어, 네오딤도 거의 깡방에 체력 조금 준 건데 요거는 이제 보시면은 백오십일 퍼센트 <laughs> 어, 깡방 있는 대로 다 집어넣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이 링 상태인데 요 상태로 해도 어, 제가 한 삼십 분 오토 돌려봤는데 오십, 오토 돌리면서 한 번도 사고가 안 났습니다. 어, 중파 사고가 안 났기 때문에 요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주의할 점, 쫄 하실 때요, 요거 쫄 체력 될 수 있으면은 한 팔백에서 천 사이 이상 캐릭터들 하신 걸 추천드립니다. 왜냐면 레이저빔이 여기까지 닿거든요. 레이저빔이 한 삼백에서 사백 정도의 데미지가 주는데 어, 네, 너무 레벨 낮은 애가 들어가면 여기서 쳐맞고 레이저빔 맞고 죽을 수가 있으니까 어, 약간 체력이 높은 애들을 쩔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럼 사냥 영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보죠. 오 다시 팔. 자, 입장 누르고 자동 갓동전투 키고, 자, 한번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싸우러 나가.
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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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상한 짓 하지 마시고요. 채팅창에서. 어.
그럼 출발할게.
자, 오토입니다. 그냥 냅두겠습니다. 자. 와! 센즈! 빠! 절대 터지지 않아요. 제가 삼십 분 동안 돌리면서 터지지 않았어. 어. 참고로 겁나 어렵습니다. 오 다시 팔. 어. 뿅! 판이 귀여워. 자, 저거 뭐 랜덤으로 치는데 어차피 저거, 저거 터트리고 잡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자, 마그넷, 마그넷 필드로 이용해서 네오딤 정말 단단하죠? 어. 잘 버텨줍니다. 네오딤 갓갓해요. 어. 일 닿는 거 봐. 미쳤죠? 기동형 보호기가 아니고 기동형 지원기인데 정말 단단합니다. 단단데스네! 네, 아프지 않아요. 저 정도는 그냥 어, 백오십구밖에 안 달잖아. 뻥! 이렇게 어, 길어봐야 사 라운드 안에 끝납니다. 정말 갓갓하죠. 자, 파니 파니 레벨업 했죠? 어. 여기가 쫄작도 좋은 게 오토 틀어놓으면 한 판에 사천오백씩 먹어가지고 어.
아, 동지가 왔네.
그리고 저 뭐야 아이템도 잘 나오고요. 여기 어, 또 그 빨간 칩이 막 두 개까지도 나오는 거 봤었는데 막 두 개도 먹고 그러니까 어 그리고 여기 이제 에밀리도 나오잖아요.
화려하게 터지는 걸 좋아해?
물론 요즘 에밀리가 별로 좋진 않지만 제 영상 보신 분들은 그 원펀 어, one turn kill 에밀리 한 번씩 <laughs> 키워보시고요. 거기서 아무튼 이게 오토 요런 식으로 하시면 되는데, 이제 네오딤 말고 뭐 레오나나 그 코코 요런 애들 넣어도 잘 돌아가니까요. 얘 세 명이 중요해요. 그러니까 결국은 오토덱 한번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자, 이 영상이 유익하다고 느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그럼 이만 루바!